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병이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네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였거늘 나았거늘 더 심한 것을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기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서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이 여러분 스승 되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이 비춰지고 하나님이 나의 내 삶에 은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황, 황일선? 맞나요? 아, 명희, 영희. 어, 황, 황영희 성, 성도님, 아멘 한 번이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낙담되고 힘들 때 어, 목회자 세미나 가가지고 딴 거 안 하고 제가 아멘 했거든요. 제 영혼이 살았어요. 나 우리 성도들 큰일 났다. 내가 우리 성도들 내 개척했는데 우리 성도들 이 집에 가야 되겠다. 다시 본교회로 돌아가야, 다른 교회 가야 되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때 내 말씀이 너무 힘이 없어서. 근데 우리 성도들이 제가 그렇게 손들고 아멘하면서 내가 살고 우리 성도들에게 큰 소리로 아멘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사는 것을 보고 응답하신 걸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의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어제 간증 하나를 봤습니다. 간증에 너무 예쁜 최강희 탤런트가 나와가지고 간증하는 것을 들었는데 여러 말을 해서 여러 말을 들었는데 딱 하나 제 귀에 딱 꼽히는 게 있었어요. 자기는 공부를 가장 못했대. 반에서 늘 꼴찌했대. 꼴찌했는데 어쨌든 이게서 탤런트 시험을 보게 되고 합격하게 되어서 삶을 살아가는데 늘 공허함, 힘든, 그래서 술을 혼자 홀짝홀짝 늘 마셨대요. 앞에 늘 밝은 척하지만 집에서는 술 마시고 담배하고 뭐 이런 일을 계속했는데, 근데 신기한 게 뭐였냐면 늘 집에 도착하면 엄마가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할 수 없었대. 왜 그러냐면 엄마가 기도한 걸 늘 됐다는 거예요. 엄마가 기도한 것이 늘 이루어졌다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기 마음 가운데 나는 그렇게 예수를 믿지 않고 그렇게 내 삶에 막 드리진 않지만, 나는 내 삶에 어려움이 늘 있지만 엄마가 기도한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없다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영혼을 만지셔서 지금은 잘 믿는 늘 새벽기도 가는 탤런트로서 또 성도로서 삶을 살아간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이 그걸 모르더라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 우리가 수고하는 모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어, 이전의 일이 뭐였죠? 이전의 일 기억나십니까? 이 사건이 있기 전 일. 그렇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가 베스, 베스트, 베, 베데스다의 여러 사람이 천사가 오면은, 천사가 오면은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면 낫는다는 전설 같은 얘기가 그들 가운데 있었는데 중풍병자가 움직이지 못한 거예요. 삼십팔 년. 작은 세월이 아니죠. 어마어마한 세월을 그, 그곳에 누워있다가 물이 뜨면은 그곳으로 가려고 하나 중풍병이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혈관이 터졌으니까 움직임이 너무 둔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자기를 데려줄 사람이 없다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주일날, 아, 안식일이라 표현하죠. 안식일날 예배드리지 못 드린 그들에게 찾아가셔가지고 그 자 병자들인데 그 병자들 중에 한 명, 삼십팔 년 된 이 중병자에게 나음을 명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사건 이후에 일이 터지는데, 자, 어떠냐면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내가 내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안식일날 들고 올라가는 거예요. 뭐 짐을 싸고 갔겠죠. 자기 삶 가운데 이제 나았잖아요. 완전한 치유를 얻었단 말이에요. 내 자리를 끌고 올라가 들고 가래서 그가 나음을 보이기 위해서 이 성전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성전으로 가니까 짐을 들고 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법이에요. 그들 가운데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가면 안 되는 것이 안식일의 법입니다. 근데 일정 거리 이상 가서 짐까지 들고 가니까 네가 왜 안식일인데 이렇게 움직이니? 이들의 사상이 어떤 사상인지 좀 알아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포로, 포로로 있었잖아요. 포로. 바벨론 포로로 있으면서 그들 생각이 뭐냐면, 아, 우리가 할례랑 안식일을 똑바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되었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참 생각하는 게 여러분 무서운 게 뭐냐면, 먼저 가치관을 정하니까 그 다음 것도 부수적으로 오잖아요. 근데 이 가치관이 잘못되니까 계속 어려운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하나님 온전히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안식일과 그 다음에 금식하는 것과 너희가 소와 양을 드리는 것들 전부 다 내가 받지 아니한다 이사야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너희가 너무 가증한 거 드린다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과 할례가 아니었는데 그들 마음 가운데 생각하기를 우리가 안식일과 할례를 똑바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포로로 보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안 해야 돼 라고 결정하게 됩니다. 심지어 전쟁이 일어난데도 불구하고 전쟁이 일어난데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싸우기보다는 죽기를 선택해요. 안식일날 싸우면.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주일날 싸우는 것을 상대방이 주일날 싸우는 거 좋은 거예요. 왜? 주일날 싸우면 얘들은 그냥 죽으니까. 전쟁이 지니까. 안식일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가지고 있었어요. 안식이 얼마나 소중히 여긴지 그들의 사상을 보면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예, 그들의 안식일은 그렇게 너무 너무너무 귀하게, 지금도 역시 안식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날, 근데 예수님 뭐냐면 사람을 고치는 거예요. 그 다음 절에 보시면 그들이 판단하기에 십일 절요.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기 들고 걸어갔다 하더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십이 절에 보시면, 아니 그 사람이 누구냐? 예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안식일날 이 일을 했단 말이야? 라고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요, 내 틀, 내 가치관, 내 생각에 갇혀 있으면요 이걸 못 나와요. 이걸 못 나와요. 근데 반대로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면요 다 제껴놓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다 생각하면 다 못하는 이유가 만 가지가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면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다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도서 사 장에 보시면 이 얘기를 합니다. 사 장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같이 의논을 하면 하나님 뭐라 얘기하면 부러지지 아니한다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금 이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세겹줄 안 끊어진다. 유대인들의 사상이 뭐냐면 요건 지켜야 돼. 안식일은 지켜야 돼. 안식일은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깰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이 삼겹줄이 되어가지고 그들의 올무가 되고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서 육 장 십이 절 볼 수 있나요?
구절 잘 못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자의 입은 입의 말들은 은혜로 은혜로나 우매한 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키리니 우매한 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키리니 그의 입의 말들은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은 심히 미친 것이라. 아, 십 장이군요. 다시 한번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아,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 십삼 절 시작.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진짜 이들이 좋은 의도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미친 결론이 나옵니다. 안식일날, 안식일날 아무것도 못 끝내겠어. 결국은 그 안식일을 통해서 뭐라 했냐면 오늘 십, 아까 몇 절이죠? 십팔 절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예수를 더욱 죽이고자 하니라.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기의 아버지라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삼으셨으므로 죽이려고 합니다. 우매한 일이 뭐라 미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지혜가 필요합니다. 한번 내게 지혜를 달라 주여 삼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지혜 있는 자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쁨 가득 생명과 소망이 넘치리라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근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뭐냐면 올무를 매는 거예요. 내 계산, 내 생각이 안식일 날은 일하면 안 된다. 여러분, 하나님이 특별한 휴일을 정하신 날이고 하나님이 특별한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예요. 어떻게 중풍병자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났으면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러면 하나님의 아 주일도 하나님 일하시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죽이려고 합니다. 많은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 생각이 벗어날 줄도 알아야 돼요. 많은 생각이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답이 아니면은 다른 것으로 봐야 되는데 자기의 답이 옳다고 생각하니까 심지어 하나님을 배척한 일이랍니다. 내 계산이 앞서면 이렇게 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시면 그 사람이 유대인에게 가서, 아, 십오 절 맞나요? 뭔가 좀 안 맞죠? 그 사람 유대인에게 가서 그곳 예수를 얘기합니다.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박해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여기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십칠 절에 예수님이 여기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할렐루야. 예수님이 아, 나의 아버지가 지금도 일한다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 지금 뜨는 뭐 태, 아니 오늘 비가 왔는데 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일하셔야지만 일하시는 것입니다.
맞죠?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해와 달과 여러 가지로 일하시고 계신데 하나님이 일하니까 나도 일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들이 꼬투리 잡는 뭐냐면, 내 아버지? 네가 어떻게 아버지를 하나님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 그러니까 오히려 더 죽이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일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하면 주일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안식일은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틀과 자신의 생각에 완전 갇혀버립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십팔 장, 창세기 십팔 장에 보시면 십팔 장 일 절에 보시면 날이 뜨거울 때 장막문 앞에 있을 때 누가 지나가면 이 절에 보시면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를 보자 곧 장막의 문을 열려 영접하니라 얘기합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 했냐면 이때 얘기합니다. 구 절에 보시면 직접 가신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딨냐 대답하 장막에 있나이다. 십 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래가 아들이 낳으리라 라고 합니다. 일하시는 거죠. 직접 찾아가서 일하시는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 내가 너에게 숨길 것이 무엇이 있느냐. 그래서 이, 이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사라, 내가 숨길 것이 있느냐 해서 뭐라 했냐면 십팔, 십팔 절요. 아브라함 가나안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지어다. 그 다음 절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약속과 언약으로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뭘 얘기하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얘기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들이 죄악이 너무 크니 멸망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그 다음 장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찾아가세요. 여전히 하나님 일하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일은 가벼운 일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려고 여전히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일을 안 한다. 자, 여러분 생각할 때 일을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게으른 사람. 또 일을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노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 부자인 사람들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게을러서 일을 안 하는 사람은 나중에 가난해서 일을 하게 되겠지만 진짜 어떤 자기 삶에 자동화된 재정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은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죠? 많이 하지 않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당연히 다른 사람 일하니까 자동적으로 자기가 돈이 버니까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런 거죠. 자동화 다 돼가지고 예수님이 일을 하지 않아도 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지 않아도 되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돼. 그럼 누가 혜택을 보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잘 사는 사람 혜택을 보는 거예요. 우리같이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은 혜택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간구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받잖아요. 여덕자 성도님이 기도 부탁했는데 그 뭐 집사 그 어, 황 성도님 꼭 이제 직장 좀 다시 일할 수 있게끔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기도하는 거죠. 왜? 우리 같은 사람에게 응답해 주시려고, 우리 같은 사람에게 응답해 주시려고, 사랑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 일 안 하신다면은 부자들만, 이미 자동화 시스템이 되어가지고 은혜를 계속 받는 사람들만 그들이 잘 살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 친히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너는 내 아들이라 얘기하시면서 돌봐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관공서는 쉽니다. 그죠? 쉬잖아요. 주일날 일하지 않죠. 그렇지, 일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시스템 만들었으니까. 주일날에 어떤 이 관공서가 시, 심으로 해서 그 우리에게 어떤 강공적인 어떤 기업적인 일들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시스템 됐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일날, 주일날 큰일 당하면 어떻습니까? 주일날 어려움을 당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자, 오늘 제목입니다. 하나님 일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낙심될 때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괴로울 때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낙심할 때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그러니까 낙심할 때도 낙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라. 그렇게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 장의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찾아갑니다. 혼돈과 어려움이 있을 줄 알고 네가 나았다고 짐 들고 가니까 안식일 네가 왜 일하냐고, 구박과 어차피 핍박과 아니면 벌금을 낼지 모르지만 그러면 고침받는 사람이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나 예수님 그때 피했습니다. 근데 사 절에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를 그 사람을 만나 만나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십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 나를 찾아오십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만나 보라, 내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더 심한 거 생기지 아니하도록 죄를 짓지 말라고 하나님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의 남은 용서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할렐루야.
어쩌면 내 삶에 하나님 나를 용서해 준 거, 아까 최강희 얘기 들었잖아요. 그의 어머니 때문에 최강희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네. 준환 집사님 때문에 우리 우리 자녀들이 용서받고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수전, 수, 수현쌤의 아멘 이 소리 때문에 부모님을 용서하고 하나님이, 그리고 길태를 용서하고 그의 어머니를 용서하셔가지고 예수 믿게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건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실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하나님의 그, 그 있잖아. 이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셨잖아요. 조카인데도 불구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영혼을 생각하면은 내 영혼 때문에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안식일도 쉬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도 쉬지 않습니다. 내 심장 보십시오. 내 자고 있는데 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 혈관 여전히 내가 자고 있는데도 피가 움직입니다. 내가 쉰다고 내 몸이 쉬지 않습니다. 내가 눈 감았다고 내 몸이 쉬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여호와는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주야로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제가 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목요일까지 제가 설교하잖아요. 목요일까지 바짝 긴장돼 있습니다. 근데 목요일날, 금요일날 어떤 일정이 없잖아요. 그러면 내 스스로가 보상받고 싶어요. 쉬고 싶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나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막 움직이고 계시는데 나는 자꾸 쉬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께서 막 여러 가지 일로 하나님 역사하시려고 하는데 나는 쉬고 싶어하고 나는 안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불쌍하죠. 신기한 게 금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 게 뭐였냐면, 나는 쉬려고 하는 날, 나는 쉬려고 하는 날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오기 뭐냐면 어, 문자가 왔는데, 아, 목사님 개척교회 우리가 어, 이렇게 무슨 무슨 선교회인데 개척교회 농어촌교회 미자립교회 돕고 있습니다. 전화 가능하면 전화 주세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개척교회 도울 게 없는데 많이 급하신갑다 선교회 가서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예, 그, 그 전화 달라고 했는데 저희 개척교회인데 무엇을 도와드리면 됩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보통 미자립교회에서 뭐 양파 이런 거 사라 얘기하거든요. 뭐 양파나 이런 거 사가지고 도와야 돼 생각했는데 하나님 말씀 뭐냐면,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가 도우려고 한다고. 어, 우리가 도우려고 한다고. 그 총회에서 그 동부산 노회에서 한 교회 뽑았는데 당신 교회가 추첨돼서 걸렸다는 거예요. 추첨이지 뭐라 걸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금요일날 쉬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더라고요. 나는 쉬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이 성도 대단하시더라고요. 본인이, 그러니까 이분이 거의 기업이신데 개인 한 명이 몇몇 사람들 모아가지고 개척교회와 농어촌교회와 선교사님 도우려고 하는데, 그렇게 도운 분이 삼백삼십 명 정도 된다. 어마어마하죠. 앞으로 어, 천 명 정도를 이렇게 도울 예정이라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확장해 가려고 한다. 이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때까지 지출하는 돈만 해도 삼억이 넘는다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나는 쉬려고 하고 나는 뭐 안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날 여전히 일하시더라고요. 나는 쉰 날이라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보다 내 복지, 내, 내 삶을 좀 내 어떤 피곤함을 좀 덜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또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봤다면 더 좋았겠죠. 토요일 날 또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면 더 좋겠죠. 주일날 당연히 바라보니까. 할렐루야. 내가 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 그분 앞에, 일하신 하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어, 저희 아파트에 농구 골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역이 주일이 비가 그쳐가지고 다 같이 밖에 나가자 해서 농구공 들고 아이들 싱싱 들고 갔습니다. 그래서 막 농구를 하고 있는데 아이들 막 재밌게 놀고 있고, 근데 그 십 대 애들이 아, 애 한 명이 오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좀 못해 보이더라고요. 내가 농구 좀 가르쳐줄까 하면서 막 했는데 저희, 제가 너무 살도 쪄가지고 살도 찌고 삼 킬로그램 쪘더라고요. 삼 킬로그램 찌고 뭐 이래가지고 뛰는데 너무 허걱거리더라고요. 힘들어, 힘들어 했지만 이제 그 애 보면 이제 한수 가르쳐줬더니 야, 일 대일 내가 농구 하려니까 알겠다 하, 하, 하겠다 얘기했어요. 근데 애가 조단이었어요. <laughs> 애가 조단이었어. 애가 뭐 날라댕기고 날라댕기고 도저히 내가 막을 수 없는 스피드와 내가 작았거든요. 저 웬만하면 작은 애한테 진 적이 별로 없는데 너무 빠르고, 그리고 슛이 삼 년 슛을 때리는데 진짜 이 정도의 거리에서 저희 이제 요, 요 끝에 거리를 그냥 요 거리에서 혹 쏜다 몇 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오 점 내겠는데 오 대 이인가 이래서 바로 끝났어요. 아주 빠른 속도로. 절망스럽더라고요. 이게 아니, 무슨 애가 드리블도 낮에 뺏을 수도 없고. 제가 마인드 컨트롤하고 차분하게 다시 붙어야 되겠다. 지금 내가 지금 나는 지금 이게 쓰레빠 신고 왔거든요. 너무 불리했었어요. 근데 마음 컨트롤 다시 붙자 얘기해서 내가 크니까 약간 좀 이제 골 밑에서 좀 플레이해서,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제가 체력이 별로 없으니까 눈 깜짝해서 삼 점 넣고 끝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또 절망하더라고요. 얘가. 얘가 약간 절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서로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기싸움 하고 있었죠. 한 번 더 붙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붙어야 되나. 그래서 생각하고 난 뒤에 그래 한 번 더 붙자 라고 한 번 더 붙으려고 전에 복음을 전했어요. 네. 예수님이 너 예수님이 교회 다니면 너무 좋아. 교회 다니면 너무 좋고, 어 그러니까 천주교하고 불교하고 다른 게 뭐냐 물어보더라고요. 아, 천주교하고 기독교하고 다른 게 뭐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권위가 다르다. 천주교는 교황과 예수님과 마리아라는 어떤 것이 있는데 이런 이 세 분이 어떤 비슷한 권위에서 교황이 너무 큰 권위를 가졌기 때문에 교회법이라는 것들을 다 교황이 지키게 되고, 그래서 타락이 나게 돼서 중세시대 때 기독교가 나온 거다. 그리고 뭐 우리가 아는 뭐 그 이화여대나 세브란스 교회 이런 것들 전부 다 교회가 지었다. 예수님 졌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좀 거부했어요. 거부하고 난 복음 전했으니까 예수님 희생했고 뭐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희생하셨다 이런 얘기 좀 다 했거든요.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 좀 나를 사이비처럼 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결승을 붙었습니다.
그냥 또 재밌게 나 목사다까 얘기하고 결성 붙었어요. 결성 붙었는데 이제 져줘야 한다는 생각 좀 있었어요. 너무 내가 악, 너무 악착같이 한 게 좀 그런 것 같아서 어, 삼, 사 점 내기 했거든요. 사 대 삼까지 가가지고 마지막에 어, 전, 져줬는 전자였던 애매한 경계선에서 <laughs> 걔가 너무 장거리 슛을 때리더라고. 진짜 삼 점 슛 라인에 아주 먼 거리를 때려가지고 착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 대 삼으로 어우 축하한다 얘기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진로 얘기 진로 얘기하고 헤어졌습니다. 제가 생각에 저는 그에게 복음 전했는데 하나님은 그 농구대 앞에서도 그에게 일하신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스승의 날이라고 저기 학원에서 어떤 어머니가 스킨을 자기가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선물 받았는데 그냥 또 감사해서 저 전화를 했죠. 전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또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 나 지금 너무 좋다는 거예요. 원래 되게 밝으신 분이고 되게 돼지 엄마, 이, 이 허브 엄마 너무 좋거든요. 그래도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또 어머니가 교회 다니면은 이 교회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올 것 같은데 꼭 교회 다니라고. 그날 제가 쉬는 날이었지만 금요일 날 이분에게 통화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영혼 또 하나님 사랑하니까 이 금요일 내가 쉬는 날 하나님이 그 영혼에게 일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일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은 잠잠하지 않습니다. 누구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결혼은 결혼은 끊어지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하나님은 뭐라죠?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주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우리의 찬송이 그를 쉬지 않게 합시다. 우리의 높여드림이 하나님이 쉬지 않도록 합시다. 우리의 영광 돌림이 하나님이 쉬지 않도록 합시다. 그분을 쉬지 않아서 나의 자녀에게, 나의 부모님들에게, 내 주변 친구에게 쉬지 아니하도록. 할렐루야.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할렐루야. 오늘 꼭 집에 와서 육십이 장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쉬지 않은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쫙 깔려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영광 돌립시다.